안녕하세요. 닥터캐스트입니다. 이번 시리즈는 플랫폼의 건설과 안정된 직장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플랫폼을 만드는 것과 안정된 직장은 향후 단기 혹은 중기적으로 봤을 때 반대말입니다. 플랫폼을 만들게 되면 그 내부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지만, 혹시라도 잘못되어 생각처럼 되지 않는다면 그냥 좋은 추억으로 사라지게 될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플랫폼을 만든다는 것은 지역적 한계를 가진 사업을 전국적, 전세계적으로 확장해 나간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플랫폼이 쉽게 만들어진다면 플랫폼이 아닐 것입니다. 누구나 다 따라해서 단순한 직업으로 전락할 것입니다. 플랫폼에는 애플의 아이팟이나 아이패드 생태계 혹은 안드로이드 진영의 생태계 혹은 인터넷 강의 업체 혹은 유튜브 같은 서버 회사 혹은 검색 서버 회사 등이 해당합니다. 독보적인 존재이면서 인지도가 높아야 합니다. 그러나 플랫폼을 처음 만들고 나면 독보적인 존재일 수는 있어도 인지도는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인지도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시간과 홍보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플랫폼을 계획하고 단기별로 하나씩 실천하는 데에는 비용과 시간이 투자됩니다. 그것이 단 며칠에 끝나는 것이 아니고 몇 년에 걸쳐서 지속적으로 투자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플랫폼을 건설하는 사람은 많은 회의와 더불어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은 인지상정일 것입니다. 그리고 편하게 남들처럼 안정된 직장에 다닐 걸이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꽉 차게 됩니다. 안정된 직장에는 정해진 규칙과 정해진 일량과 정해진 월급이 존재합니다. 그런 정해진 회사에는 나 하나 나간다고 크게 개의치 않는 분위기가 역력합니다. 그러기에 월급도 그리 높지 않게 됩니다. 하여 안정된 직장을 다니는 사람은 반대로 플랫폼을 만드는 사람처럼 뭔가를 만들어서 독립사업체를 차리고 싶은 생각으로 머릿속이 복잡해집니다. 결국 양자는 서로의 모습들을 보면서 그 사람을 동경하는 진풍경이 벌어집니다. 플랫폼의 건설 과정에서의 고통을 이겨내면서 안정된 직장을 발로 걷어찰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플랫폼의 건설은 정말 일 년에 열 개도 생산이 안 됩니다. 프랜차이즈 업체로 잘 나가게 될 사업체, 아이티 업체에서의 홈피의 선풍적 인기, 예를 들면 카카오톡, 그리고 드라마의 성공으로 신드롬을 불러일으키게 된 작품, 천만 명 이상의 관객을 끌어모으는 영화, 베스트셀러를 달리는 책의 등장, 패션을 리드하는 물건들, 쇼킹한 사건으로 인한 경각심으로 유행하는 사회적 현상 등이 일 년 고작 해봐야 열 개 남짓합니다. 대체 플랫폼의 건설을 위해서 대개 몇 년 정도를 잡아야 하고 또한 그 과정은 얼마나 지난할까요? 감사합니다. 다음 플랫폼의 건설과 안정된 직장 이 편에서 뵙겠습니다.